경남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에 있는 소설 토지의 무대 최참판댁과 드라마 세트장은 티비 사극이나 시대물에 자주 등장하는 드라마 영화 촬영 명소입니다. 글을 쓰지 않는 내 삶의 터전은 아무 곳에도 없었다. 목숨이 있는 이상 나는 또 글을 쓰지 않을 수 없었고 보름 만에 퇴원한 그날부터 가슴에 붕대를 감은 채 토지의 원고를 썼던 것이다. 천구백칠십삼 년판 토지 서문 중 일부입니다. 박경리의 토지는 경남 하동의 대지주 최참판댁 딸 최서희가 집안을 일으키는 과정을 중심으로 무려 칠백여 명이나 등장해 조선 말기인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일제강점기를 중심으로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까지 이어지는 파란만장한 역사를 담은 대하소설입니다. 최참판댁과 토지 세트장은 주차 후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면 오르막길 양쪽에 시골 장터 느낌의 상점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지역 특산물이 있어 구경하면서 올라가는 재미도 쏠쏠한데 특히 감이 엄청 많이 보입니다. 상점을 지나면 드라마 세트장이 나옵니다. 잠깐 드라마 속으로 들어가 보면 강봉기 둘이네는 속물적이며 약삭빨라서 자기 이익을 위해 무슨 일이든 하지만 가족에 대한 애정만큼은 깊은 캐릭터입니다. 과부인 막달레는 직설적이고 현실적이며 말이 많고 행실이 나쁘죠. 손버릇 때문에 평산과 다투고 돌아온 이민애를 구박합니다. 이평이네는 두만의 아비로 경우 바르고 남에게 피해를 입히는 일은 하지 않지만 이기적이고 현실적이어서 최참판가를 습격할 때 끼지 않고 도피합니다. 관순애는 의병활동을 하고 부두노동자 파업에도 관여했습니다. 신분제에 대한 뿌리 깊은 반발심으로 똘똘 뭉친 사내입니다. 평사리 농민인 영팔 판술래는 이용과 가장 절친한 친구로 서희를 따라 간도로 이주합니다. 사리분별이 바르고 남의 어려움에 발벗고 나섭니다. 서서방네는 목청 좋은 노래꾼이자 마음 좋은 농부입니다. 아내가 흉년에 굶어 죽자 실성하여 노래를 부르며 걸식합니다. 정한조 석이네는 자존심이 강하고 바른말 잘하는 평사리 농부입니다. 정석의 아버지이며 조준구에 의해 폭도라는 누명을 쓰고 외헌병에게 총살됩니다. 야문에는 평사리의 과부로 안악들과 어울려 성실히 일하며 말이 많고 정이 많아 사람들의 인심을 얻습니다. 드라마 세트장에는 사연 많은 물레방앗간도 있어 오늘도 물레방아는 쉼없이 돌아갑니다. 관람로를 따라 더 올라가면 용이네와 칠성이네가 나옵니다. 용이네는 부드럽고 자상하며 여인을 보석으로 생각하는 평사리 농부입니다. 본처 강청댁이 호열자로 죽고 이민의 사이에서 홍이를 얻습니다. 용이 품에서 숨을 거둔 첫사랑 월선과의 지고지순한 사랑 이야기가 애잔합니다. 이들 초가지붕 마을에서 위로 올라가면 으리으리한 최참판댁이 나옵니다. 대하드라마 토지는 천구백팔십칠 년 시월부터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까지 인기리에 방영되었습니다. 토지 드라마 방영 이후 평사리에는 많은 시청자와 독자들이 찾아들기 시작했지만 정작 평사리에 최참판댁은 없었다고 합니다. 이에 하동군 공무원이 최참판댁 건립을 제안했고 도비 십억 원과 군비 삼십억 원으로 부지 삼천 평을 구입해 천구백구십팔 년 마침내 소설 토지의 최참판댁이 현실 세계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넓은 마당 뒤로 고래등 같은 기와집 최참판댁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곳 평사리 최참판댁은 한옥 십사 동으로 구현되었으며 조선 후기 우리 민족의 생활 모습을 담은 초가집, 유물 등 드라마 토지 세트장이 주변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최참판댁 기와집은 문간채로 들어가면 맨 앞으로 행당채가 있고 그 앞으로 중문채와 안채, 사랑채, 뒤채, 별당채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맨 뒤쪽으로 사당도 있고 초당 옆으로는 우거진 대나무 숲도 있습니다. 최참판댁을 다 둘러보고 박경리 문학관으로 갑니다. 문학관 자체는 크지 않은 규모지만 멋지게 기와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박경리 문학관은 일제강점기에서 해방과 전쟁을 관통한 작가 박경리의 삶과 사반세기에 걸쳐 이루어낸 생명의 창조물 토지를 담아낸 공간입니다. 박경리 작가님은 통영에서 태어나서 통영에 있는 박경리 기념관이 있지만 이곳 박경리 문학관은 토지의 배경이 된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를 기념하기 위해 이천십육 년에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입구 잔디밭에는 박경리 작가의 친필 원고가 조각되어 있습니다. 박경리 작가는 모든 작품을 원고지에 하나하나 눌러 쓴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박경리 문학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토지에 나오는 등장인물 관계도입니다. 인물 관계도는 하늘의 별자리를 모티브로 천체를 본딴 모습이라고 합니다. 흙물불을 소재로 한 김봉준 작가의 작품 토지, 흙으로 춤추다입니다. 이는 토지의 전체 서사와 역사적 사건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부조물이라고 합니다. 권민호 작가의 작품 토지 인물 형상도입니다. 구한말 조선인의 모습을 빅데이터로 활용하여 가족사진 콘셉트로 형상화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젊은 시절 박경리의 모습을 재현한 이재 작가의 가을, 겨울, 봄, 여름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현재 하동의 모습을 목판화로 재현한 김억 작가의 지리산 하동 평사리도 볼 수 있습니다. 옛날에 출판된 소설 토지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초기 출판된 책들은 시간의 흐름을 고스란히 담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정리한 박경리 작가의 연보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박경리 작가의 생애에 관한 자세한 기록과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어 작가의 삶과 작품 세계를 깊이 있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방에는 박경리 작가의 일상과 창작 생활을 엿볼 수 있는 유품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문학관 마당에는 박경리 작가의 전신 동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이상 경남 하동에 가볼 만한 곳으로 최참판댁 드라마 촬영지, 토지 세트장, 그리고 박경리 문학관까지 구경했습니다. 청명한 가을 날씨에 세트장 앞으로 펼쳐진 드넓은 평사리 들판과 멀리 보이는 섬진강 줄기까지 눈에 담을 수 있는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